밥 주러 간다.
내 다리를 촬영하고 있는 거니?
어, 네 몸 뒤를 촬영하고 있다. 언젠간 하나 걸리겠지.
지금 밥그릇 앞에 앉아있잖아. 달라고.
네, 저 카메라 <laughs> 그럼 다 달라졌네.
뭐야? 핫플레이스구먼?
핫플레이스. 밥 먹자. 밥 먹자. 많이 주면 안 돼.
응? 야, 이걸 이렇게 세워놓으니까 여기다, 여기에서 엄청 애들이 깔짝대는데?
밥 먹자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응?
밥 먹자. 뭐, 그, 너, 너한테 이제 뭐 하겠지. 근데 제가 불시에 하기 때문에.
아니, 왜 거기 앉아있어? 왜 카메라 뒤에 앉아있어? 응?
카메라 감독이죠, 감독.
감독님이시네요.
감독.
응? 똑똑 노크하는 거 찍으려고 세팅해놨더니 카메라 뒤에 앉아 계시네요.
이들이 똑똑 부르고.
응? 어떻게 팬 할까요? 감독님? 커트 할까요, 감독님? 소란 감독님, 어떻게 할까요? 왜 똑똑 노크를 안 하시죠? 소란이는 감독님. 누가 보면 저기 일부러 앉혀놓은 줄 알겠네. 소란아. 어, 겁내 무서워. 두둥. 연기자들이 안 오네. 아까는 막 관심을 보이더만. 저, 저 치정멜로. <laughs> 햄복이는 아무 신경도 안 쓴다.
야, 이거 계산대.
감독님.
<laughs> 감독님.
감독님.
감독님, 촬영 잘 되세요? 어? 감독님? 어, 감독님. 음, 우리 감독님. 에이, 이뻐라. 응? 감독님 촬영하시고 계시구나. 음, 감독님 촬영하시게, 어? 신경 안 쓰시게 좀 도와드려. 어? 촬영 감독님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, 요즘. 팔백 원으로 할까? 그냥?
감독님. 감독님이 계속 앉아 계시네. 나올 생각을 안 하시네. 감독님.
감독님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, 감독님? 감독님 지루하시군요. 따님, 감, 감독님 따님. 여기서 뭐 하시는 거죠, 따님? 저 아드님, 막내 아드님. 우리 감독님 막내 아드님 여기서 뭐 하시는 거죠? 감독님 아드님 뭐 하시는 거죠? 하품. 음. 오, 깜짝이야. 왜 가까이 오시는 거죠, 저한테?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죠? 아드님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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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우리 소란 감독님께서 왜 촬영을 안 하시고 가만히 계시는지 말씀해 주세요. 모르신다고요? 따님? 따님 뭐 하시는 거죠? 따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? 저 큰아들, 큰아들, 아, 작은 아들, 둘째 아들, 큰딸. 남편은 엉덩이만 보여주고 있고, 우리 막내 아들. <laughs> 통통한 발, 뽕뽕한 꼬리. <laughs> 대박아 뭐하냐?